그 내부에서도 여러 가지 마케팅들이 지금 펼쳐지는 것 같은데 보니까 후원 방판, 네트워크 마케팅 이런 데서 그 무슨 무슨 챌린지 이런 마케팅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과연 이게 누구를 위한 마케팅인지 좀 대표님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어,
대표님께서 생각하는 그 마케팅 어떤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마케팅에 크게 나누면 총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소비자 마케팅이 있고, 하나는 이제, 어, 우리가 마케팅하는 공급자의 마케팅이 있어요. 그러니까 소비자 마케팅은 말 그대로, 내가 회사 입장에서는 소비자가 돈을 더 많이 쓰고 이 회사를 더 사랑하게 하고 더 팬덤이 형성되게 하고 이런 거죠.
음, 음,
예, 근데 공급자 마케팅은 뭐냐면 내가 마케팅 할 줄 알도록 도와주는 마케팅이라고 할까요? 예, 그러니까 그냥 이거를 심플하게 얘기하면 하나는 소비자를 위한 마케팅이고 하나는 돈 버는 사업자를 위한 마케팅이다.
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찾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는 육성 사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네트워크 업계에서 보통 우리가 이제 소비자 마케팅으로 하면 단순히 그냥 우쭈쭈 해주고 동기부여 해주고 타이밍 맞게 이제 각 사람마다 위로를 잘 해주면 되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소통 잘 하면 돼요. 그냥 막연하게 소통만 잘 해도 웬만한 소비자 마케팅은 다 돼요. 그러니까 소통만 잘해도 사실 월 500 버는 거는 문제 안 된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음,
그런데 근데 사람들은 이런 어떤 생각이 있어요. 이런 기대가 있어요. 나만큼 열심히 하는 사람, 나만큼 소통 잘하는 사람 한두 명이 더 생겼으면 레버리지 되겠다라는, 아웃소싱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그게 뭐냐면 그래서 사람들이 밑에 뭐 어떤 사람은 뭐 대리점장 뭐 밑에 더 많은 사람들을 배치해서 말 그대로 이제 노가다에서 좀 약간 부동산에서 월세 나오듯이 좀 더 수월하게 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로 가고자 해서 사람들은 다 어디에 뛰어드냐면 육성에 뛰어들어요.
음.
육성. 예. 그러면 육성에 뛰어드는 건 좋은데 마케팅의 구조가 달라져야 되는 거죠.
어,
소비자들을 다뤘던 식으로 육성에 뛰어들어서 똑같이 동기부여하고 똑같이 우쭈쭈하고 똑같이 아자 우린 잘할 수 있다. 당신은 부자가 될 수 있다. 최근에 신사임당 그 머니트리인가 어딘가 그 저기 영상에, 예, 머니 인사이트인가 그 영상에서 나왔을 때도 그런 거예요.
아니, 인사이드.
만약에 이제 부자 되는 게 하나의 프로젝트라고 했을 때 오늘 우리 부자 갑니다. 예. 뭐 오늘 우리 뭐 이거 합니다. 뭐 오늘 뭐 유튜브 합니다. 오늘 인셀덤 합니다. 아, 오늘 뭐 인스타 합니다. 오늘 블로그 합시다. 이런 상사가 만약 이런 팀장이 있다면 제일 최악의 팀장이라는 거예요. 아, 자기 주관이 없이 그냥 오늘은 이거 했다가 내일은 또 저거 했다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막 하는 거예요.
음,
보통 사람들이 근데 이렇게 해요. 예. 그리고 막연히 부자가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건 사실 저도 늘 저희 유튜브에서도 얘기하는데 일관성이 되게 중요하고 지속성이 되게 중요한데 저희가 지금까지 해왔던 행위를 보면 돼요. 내 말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 메시지도 중요한데 아이스강이라는 사람이 유튜브를 완전 생 밑바닥에서 이걸 키우는데 결국 뭐 했고 그리고 어떻게 내가 하루만 해도 2천만 원 소득을 올릴 수 있고 어떻게 한 달만 해도 5천만 넘는 소득을 올릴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과연 1,500명 정도 구독자밖에 안 되는 사람이 어떻게 과연 이거를 했을까 해냈을까 이거를 보면 답은 나와 있거든. 어떻게 이 사람은 전화 한 대를 가지고 자수성가를 했을까 이게 나오거든요. 그냥 콜드콜과 유튜브 그 자체만 가지고 이 동영상 마케팅 자체만 가지고도 충분히 밑바닥에서 당신이 올라올 수 있다. 이 메시지를 계속 던지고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마케팅하면 마케팅 다양한 방식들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마케팅이 우리 같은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마케팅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음,
효과적인 마케팅, 되는 마케팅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글쓰기에 관한 카피라이팅 마케팅도 그래요.
음,
카피라이팅 마케팅은 사실 이메일 마케팅이든 뭐 블로그 하든 저도 사실 다양한 거 왜 시도를 안 해요? 그 밖에서 저도 글을 쓸 줄 모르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하면 항상 뭔가 기다려야 돼.
음,
내 인스타에서도 나한테 인스타 보고 연락 왔던 사람은 지금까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러니까 그만큼 인스타 마케팅해서 또 누군가 연락 온, 근데 업종마다 또 다른 거예요. 내 업종은 교육사업이잖아요.
음, 맞아요.
교육사업에서 인스타를 봤는데 아이스강이 너무 잘생겨서 연락이 왔다.
음,
아이스 글을 보고 와 철학적인 그 개념이 너무 좋아서 연락 왔다. 아이스강이 그 어울린 사람하고 나도 어울리고 싶어서 연락, 이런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다 제 동영상을 보고 아이스강이 말하는 말과 그 말 안에 그 스크립트뿐만 아니라 아이스강이 가지고 있는 확신이라든가 이 사람이 이런 어떤 그 어떤 에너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얘는 뭔가 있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찾아오신 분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소비자 마케팅과 사업자 마케팅은 다르다. 그러니까 소비자 마케팅과 육성 마케팅은 다르다.
음,
육성할 때는 똑같이 소비자한테 했던 마케팅 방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그 우리 인셀덤 하신 분들 하도 많이 찾아와가지고 제가 이 인셀덤 키워드를 자꾸 쓰고 있는데 그 인셀덤 회사 자체는 마케팅 정말 잘했어요. 왜냐면 브랜드가 탑 연예인들만 써요.
맞아요.
원빈, 뭐 김태희, 뭐 전지현, 뭐 이런 굉장히 탑 배우들만 쓰는데 근데 그거를 누가 따라하냐면 돈을 벌겠다고 육성도 해보고 돈을 벌겠다고 하는 사람이 그걸 따라하는데 따라하는 사람 얼굴과 그 어떤 상태를 봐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자기가 원빈도 아니면서 아, 나, 막 원빈도 아니면서 뭐 이 반짝반짝하고 이런 걸 계속 인스타에 올리고 자기가 뭐 김태희도 아닌데 이런 걸 자꾸 올린다고 해서 그게 그게 그렇게 효과적일까? 내 얘기는 그게 소비자 마케팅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원빈을 봤을 때는 야, 이게 뭐지?
아,
나도 인셀덤 써봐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데 일반 사람이 그렇게 했을 때는 그냥 일반 사람이 야, 놀고 있네.
어, 맞아요. 어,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가 일반 그게 비리 냄새거든요. 자기가 김태희 자기가 김태희도 아닌데 막 이렇게 막 되게 김태희 그러니까 그거를 어디 그러니까 그게 문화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차마 말할 수 없는. <laughs> 어,
근데 그거를 그런다는 게 문제될 건 아닌데 내 얘기는 그러고 있는 본인이 돈을 벌겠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어, 어, 음, 어, 어,
그렇게 흉내를 낼 수는 있어. 근데 본인이 모델 될 사람이 아니잖아요.
어,
돈을 벌 사람이잖아요. 돈을 벌면 돈을 버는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 따라하는 카피 그러니까 회사의 팬덤을 보여주는 건 좋아. 내가 인셀덤 이렇게 사랑해. 이건 좋은데 내가 인셀덤 사랑하는 것과 내가 돈 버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게 소비자 마케팅인데 소비자 마케팅은 사람들 다 따라한다고 인셀덤 좋은 노릇만 하는 거예요.
음,
내가 돈 버는 거랑 아무런 상관, 내가 원빈처럼 김태희처럼 막 이렇게 인스타에 올린 이건 나랑 아무런 상관없는 거예요. 내가 막, 뭐 이렇게 쇼츠라든가 이런 거 해가지고 막 얼굴 예쁘게 보여. 내 얼굴 봤을 땐 나는 더 예뻐졌지. 근데 다른 사람 봤을 땐 그냥 아줌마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 봤을 때 그냥 아저씨고 그냥 일반 사람 그냥 이제 자기 그냥 우리가 김태희가 아니고 원빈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전지현이 아니잖아요. 그냥 그 톱 배우들의 그 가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영화를 찍던 그 가지고 있는 그 안에 내부적인 가치가 있는데 일반 사람은 그걸 따라하는 게 팬덤은 좋은데 그걸 한다고 돈이 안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음,
무슨 얼굴 경영한다고 서로 뭐 붙이고 뭐 이렇게 붙이고 서로 줌에 나타나가지고 뭐 언젠가 이거는 인셀덤에서 마케팅 잘한 거예요.
음,
인셀덤 회사에서 이 사람들에게 팬덤과 이걸 주입을 시켜가지고 이것만 해도 돈이 될 것처럼 붕 뜨게 만든 그 인셀덤 마케팅은 성공했지만 그걸 따라하는 일반인이 그거를 따라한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어,
일반인은 그러면 우리 같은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이 원빈이 아니고 김태희가 아닌 사람, 우리 같은 사람은 뭐 해야 되냐면 공급자 마케팅을 따로 배워야 돼요.
음,
어떻게 하면 사람들 날 찾아오고 내가 판매할 때 판매에 대해서 일주일 걸릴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루 걸리고 어떻게 하면 한 시간 걸리고 판매 과정을 어떻게 하면 더 줄일 수 있을까? 판매도 내가 1,000만 원 벌면 1,000만 원 쓰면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팬티바람에 앉아서 이 앉은 이 사무실 이 안에서 이 공간 안에서 그냥 하루에 막 2천만 매출도 올리고 하루 막 그렇게 순수익을 올릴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프로세스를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콜드콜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상 마케팅 하더라도 이게 지금 한국 정서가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얘기한 한국 정서는 보통 인터뷰하면 네, 맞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냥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이게 어떻게 사람하고 교감이 돼요? 그래도 나도 나름 막 지금 막 코도 막 수술했고 막 코 뻥 뚫 이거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게 참석하고 같이 사람들하고 이게 어울리고 뭔가 이게 바디랭귀지를 막 쓰고 어쨌든 내가 뭔가 전달드리고 이걸 교감하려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단순히 우리가 너무 세상이 복잡해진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 복잡계에서 우리가 나와야 되는 부분 해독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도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그 자산가들 거를 받고 그리고 그 이상의 어떤 사람들의 어떤 그 컨텐츠를 돈과 시간과 계속 맞바꾸면서 이거 나름 제공하는 컨텐츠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랬을 때는 귀담아 듣고 아, 내가 단순히 인셀덤의 그냥 팬덤 안에 들어있는 그런 어떤 마케팅 요소에 내가 당하지 말고 애터미도 똑같아요. 애터미의 박한길 회장이 정말 잘한 거예요, 마케팅을. 다들 완전 난리잖아요. 근데 박한길 회장 한 사람으로부터 이게 쫙 내려온 게 소비자 마케팅이라는 거예요. 소비자 마케팅을 붙잡으면 나는 돈이 안 돼.
음,
박한길 회장은 돈이 될 수 있지만 나는 돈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나는 뭘 배워야 되냐면 박한길 회장이라고 하는 사람의 위치에서 배울 수 있는 이 사람 어떻게 마케팅하는 그 마케팅을 저희 어머님한테도 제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 홍보관 같은 데 가서 그때 다단계에 저희 어머니 한참 빠져 있을 때다 보니까 홍보관에 가서 마케팅 어떻게 하는지 배워라고 했어요.
음. 아,
예. 그랬더니 홍보관 갔어. 근데 마케팅 하는 거 그 청년들이 거기에서 있잖아요. 그렇게 기똥차게 웃기고 그렇게 잘한대.
아,
그게 뭐냐면 아줌마들이 갔을 때 웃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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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업셀하고 막 이제 밥솥도 뭐 20만 원짜리 막 50만 원에도 팔 수 있고 그게 그 영역에서 전환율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음,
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공짜로 계속 가지다가 과연 이런 밥솥 같은 거 이런 걸 살 수 있는지 그런 걸 내가 숫자적으로 다 보고 해라고 했거든요.
그쵸.
근데 저희 어머님이 가서 그 공급자 시선으로 배워라고 했는데 저희 어머님이 가서 소비자로 진짜 밥솥 사고 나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도 사실 프레임에 갇혀서 이걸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이게 훈련이 안 된 사람들은 웬만한 사람이 공급자 마케팅을 기똥차게 한 거에 대해서 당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음, 음,
예. 근데 밥솥 사가지고 뭐 문제될 건 없어. 근데 굳이 그 밥솥을 50만 원, 20만 원을 주고도 좋은 거 사는데 50만 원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음,
제 얘기는.
음,
일반 사람들이 요즘에는 편리성을 제공하는 이런 want, 이런 의자라든가 책상이라든가 이런 건 다 편리성 제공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걸 위해서 마케팅을 원빈을 쓸 수도 있고 뭐 비를 쓸 수도 있고 다양한 완전 그 엄청 탑 배우들 쓸 수 있어.
음,
의자를 딱 앉았는데 너무 편한 그런 어떤 맥주 광고 막 이런 되게 멋있는 이런 사람들 쓸 수 있어.
음, 음,
근데 그 맥주를 많이 마신다고 우리가 돈 되는 거 아니란 말이야.
음,
이 의자에 계속 앉아있는다 돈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거는 우리가 구매를 했다는 거는 이 마케팅 모델을 썼고 이 공급자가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음,
예, 우리는 뭘 배워야 되냐면 우리는 어떻게 그러면 일반 개미들을 상대로 마케팅 할 거냐? 개미들은 대체 무엇이 필요하냐 보면 돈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럼 돈이 필요하기 위해서 제 유튜브를 보면
음,
겉돈의 얘기를 안 해요, 저는. 제 유튜브로 보면 어떻게 하면 돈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돈 얘기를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 좀 정신 차려라고 하는 현실을 얘기하다 보니까 제 유튜브가 어떤 사람들 자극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마케팅을 아이스강이 어떻게 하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아이스강이라는 사람이 유튜브에서 마케팅 어떻게 하고 있지?
음,
이것만 보더라도 아, 나는 돈을 설득하는 사람이에요. 돈을 벌어라. 돈을 벌려면 영업을 해야 되고 영업을 하려면 단순히 영업하는 게 아니라 영업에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을 넘어야 된다.
음,
그래서 제 책도 팔리는 이유가 그런 이유인 거예요.
음,
대부분 사람들은 영업사원 다 주먹구구식이랑 난 내가 잘 되는 거랑 내가 누구를 잘 되게 하는 건 다른 개념이라는 거예요.
음, 음,
제 수강생 중에서도 먹튀한 사람들이 그 사람 밑으로부터 잘 되는 사람 단 한 명도 안 나왔어요.
맞아요.
왜 그럴까?
음,
본인은 잘 되는데 누군가를 잘 되게 하는 이 개념, 이 알고리즘이 완전 다른 거예요.
맞아요. 음,
나는 지금까지 뭘 잘 해왔냐면 누군가를 잘 되게 하는 걸 늘 잘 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유튜브를 찍더라도 거기에 대한 완전 힘을 싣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지금 대표님 말씀 되게 공감이 되는 게, 저도 이제 유사나라는 이제 거기에 제가 같이 사업 진행을 했을 때 그런 챌린지가 있었어요. 무슨 무슨 챌린지 있는데 그걸 하면은 사실은 가장 많은 매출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소비자가 아니에요. 소비자는 계속 바뀌는데 사업자들이 그런 어떤 거를 끌고 가다 보면은 사업자들이 가장 많이 지출해요. 근데 그 행위를 하다 보면 소비를 하고 그것을 내 입으로 떠드는 행위를 하다 보면 내가 사실은 거기에 계속해서 빠져드는, 이미 나는 팬덤을 가지고 있는데 계속해서 내가 거기에 빠져들고 가장 많은 돈을 쓰는 사람들이 사실은 사업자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어쨌건 회사는 돈을 벌어가요. 근데 회사랑 가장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돈을 벌어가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돈을 벌러왔지만 돈을 벌지 못하고 계속해서 자기 돈을 썼던 저도 지금 그런 기억이 나는데 저 역시도 사업자라고 생각했지만 그냥 그 제품을 사랑하는 소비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참여하면서 그렇게 만족감을 느끼고 또 사람들하고 함께하는 그 유대관계가 그게 사실은 돈 버는 행위가 아니라 그냥 어떤 인간적인 그런 어떤 정서적인 그런 걸 채워주는 원트의 영역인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관점이 없으면 돈 버는 거랑 거리가 멀어지겠구나.
네.
저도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맞아요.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로고를, 난 예전에 나도 내 다단계 빠질 때 로고가 있는 그런 티셔츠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렇게 입고 다니는 거 좋아했어요. 근데 내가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게 정말 정신 나간 행위였더라고요. 내가 애플을 아무리 좋아도 애플 로고 달린 것만 맨날 입고 다니면 이상하잖아. 내 애플 직원도 아닌데. 근데 그때 그 당시에 그 로고를 거기에 로고가 박힌 티셔츠고 뭐고 내가 자꾸 있으면 입으니까 대충이라도 입으니까 집에서 그래서 가위로 다 잘라 버렸거든요.
어,
왜냐면 와, 이게 세뇌되는 게 정말 쉬워요, 이게 사람이. 나도, 나도 거기에 더 빠지면 빠졌지.
맞아요.
왜냐면 순수한 사람들은, 단순한 사람들은 그 단순한 힘 때문에 더 깊이 빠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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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사람들이 말이 안 들려. 그냥 내가 그냥 여기에 이 회사에 아예 빠져버리, 이 회사에서 그냥 뼈를 묻겠다.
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음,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러고 있어요. 거기에 그냥 로고만 봐도 막, 막 이러는 거예요.
음, 아, 맞아요.
아니에요. 로고는 내 이름으로 된 로고가 따로 나와야 돼요.
맞아요. 그 말씀하시는 게 되게 공감이 되는데, 근데 이게 대표님, 그 안에 있으면 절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그 안에 있으면 볼 수가 없고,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내가 정말 박스 밖으로 나와야 이게 볼 수 있는 일이지, 안에서는 좀 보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혹은 이런 로고, 혹은 이런 로고, 10X. 예, 우리 그랜카돈 이런 로고.
어,
왜냐면 그랜카돈 입장에서 나를 돈 벌게 만들었거든. 예를 들면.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로고는 내가 가지고 있어 밴드라든가 내가 이런 걸 붙이고 다니거든요.
음, 음,
심지어 이 로고뿐만 아니라 내 살에도 막 새겼거든요. 이런 거는 제정신일까요? 제정신이죠. 왜냐면 아, 돈 벌게 한 부분들에 대한 내 정체성이거든요.
음, 음,
나도 이 길을 가고 있고 그리고 내가 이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도와줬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들은 완전 결단을 한 거죠.
음,
근데 제가 아까 또 얘기했듯이 애플을 아무리 찬양한다고 애플이 나한테 커미션 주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내가 아무리 그 회사가 좋아도 그 회사를 막 안고 막 이럴 거나 그렇지 않아요.
음,
마케팅을 다른 방식으로 가야 돼요.
음,
내가 어떻게 하면 돈 되는 억만장자랑 어떻게 협력할까?
음,
내가 어떻게 하면 한국계에서 변종인들하고 이런 어떤 완전 이런 인플루언서 이런 개인 파워하고 어떻게 하면 크로스 마케팅 협력을 할까?
음,
이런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 계속 그 자리에서 맨날 박수만 치고 찬양만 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종교예요, 완전.
음,
종교는 굳이 인셀덤 종교, 무슨 다단계 종교 아니더라도 종교는 많잖아요.
예, 다른 거 붙잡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거기에서 돈 벌려고 들어가는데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지.
음.